진해성·박서진 투입에도 답답한 성적표, 현역가왕 이의 운명은? 엠비엔의 야심작으로 평가받던 현역가왕이가 초반부터 예상치 못한 난항을 겪고 있다. 기대를 모았던 진해성과 박서진을 비롯한 인기 트로트 스타들이 참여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청률은 한 자릿수에 머물며 제작진과 팬들에게 아쉬움을 남기고 있다. 이번 현상에 대해 팬들은 어떤 논리를 통해 원인을 분석하고 있을까? 먼저 팬들은 현역가왕이가 직면한 외부 요인들을 가장 큰 문제로 지적한다. 이 회 방송 중 발생한 비상계엄 여파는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이었다. 이는 방송이 갑작스럽게 중단되는 사태를 초래했고 프로그램의 흐름을 끊어버렸다. 전국 혼란으로 인한 시청률 하락은 제작진의 통제 밖의 영역이었다고 볼 수 있지만 이를 대비하지 못한 점에 대해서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온다. 또한 경쟁작 미스터트롯 삼이 이달 십구일 방영을 앞두고 있다는 점은 현역가왕이에게 큰 부담으로 작용했다. 미스터트롯 삼은 이미 미스터트롯 시리즈의 성공으로 인해 막강한 팬덤을 보유하고 있다. 이에 비해 현역가왕이는 명확한 정체성과 독창성을 드러내지 못한 채 비교당하고 있다는 점이 치명적이다. 팬들은 프로그램 내부적인 문제를 깊이 분석하며 안타까움을 토로하고 있다. 이렇게 빛나는 보석 같은 스타들을 모아놓고 그들의 매력을 이렇게밖에 활용하지 못한다니 정말 답답하다는 목소리가 곳곳에서 들려온다. 제작진이 진해성, 박서진, 김중연, 최수호 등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흥행 보증 수표들을 출연시켰지만 이들의 진가를 발휘할 무대를 마련하지 못했다는 비판이 쏟아지는 이유다. 특히 진해성의 경우 팬들은 그의 무대가 이 회가 아닌 삼 회에 공개된다는 소식에 큰 실망감을 느꼈다. 진해성은 트로트 팬들에게 있어 믿고 듣는 목소리로 평가받는 스타다. 그가 등장하는 무대는 그 자체로 이벤트이자 축제와도 같았을 텐데 제작진이 이를 시청률 카드로 활용하려다 오히려 기대감을 희석시키는 역효과를 낸 것이다. 팬들은 진해성을 보고 싶어 이 회를 기다렸는데 허탈함만 남았다며 강한 아쉬움을 드러냈다. 게다가 중간 투입된 박서진과 신유 역시 논란의 중심에 서면서 프로그램의 흐름이 더 어수선해졌다. 특히 박서진은 병역 관련 발언으로 이미지 타격을 입으며 큰 논란에 휘말렸다. 그는 인터뷰에서 군입대를 할 것처럼 말했지만 병역 면제를 받은 사실이 드러나며 팬들 사이에서 신뢰를 잃었다. 이에 따라 그의 무대를 온전히 즐기려던 팬들은 실망감과 혼란을 느꼈다.
여기서 더 큰 문제는 제작진이 이러한 논란을 효과적으로 관리하지 못했다는 점이다. 팬들은 논란이 터질 것을 몰랐을 리 없는데 왜 사전 조율이 없었나라며 제작진의 준비 부족과 위기 대처 능력을 강하게 비판했다. 프로그램의 성공은 단순히 스타의 출연만으로 결정되지 않는다. 출연자의 이미지와 무대가 어우러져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몰입감을 선사해야 한다는 것이다. 하지만 현역가왕이는 이러한 기본적인 원칙을 놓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결국 팬들은 이 프로그램이 스타들의 발목을 잡고 있다고까지 말하며 울분을 터뜨리고 있다. 진해성, 박서진, 신윤은 트로트계에서 빛나는 별들이다. 하지만 제작진이 이들의 강점을 제대로 살리지 못하고 논란을 방치하며 오히려 무대의 몰입도를 떨어뜨리는 결과를 초래했다. 이러한 상황은 단순한 실망감을 넘어 팬들의 불만을 증폭시키고 있다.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한 현역가왕이는 팬들의 마음을 다시 사로잡는 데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프로그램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히 화려한 이름이 아니라 그 이름에 걸맞은 무대와 이야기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전하는 데 있음을 제작진은 반드시 깨달아야 한다. 현역가왕이가 시청자와의 정서적 연결을 놓쳤다는 점도 큰 문제로 지적된다. 팬들은 프로그램이 지나치게 경쟁 위주로만 치우쳐 있으며 참가자 개개인의 이야기를 조명하는 데 소홀했다고 평가한다. 반면 경쟁작 미스터트롯 시리즈는 참가자들의 인간적인 면모를 부각시키며 시청자들의 공감을 이끌어냈다. 특히 트로트 장르 특성상 중장년층 팬들의 감정적인 연결이 중요한데 현역가왕이는 이 부분을 간과한 것으로 보인다. 제작진이 시청자와의 정서적 연결을 강화할 스토리텔링 요소를 강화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다. 그렇다면 팬들은 현역가왕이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할까? 먼저 팬들은 무조건적인 시청률 반등을 목표로 하지 말고 프로그램의 본질을 강화하는 데 집중해야 한다고 말한다. 단순히 인기 스타를 투입한다고 해서 성공을 보장받는 시대는 지났다. 참가자들의 음악적 성장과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내는 것이 관건이다. 또한 차별화된 기획과 구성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크다. 미스터트롯과의 비교에서 벗어나 현역가왕이만의 독창적인 매력을 살려야 한다는 것이다. 이를 위해 참가자들의 다양한 무대를 과감히 선보이고 감정적인 몰입감을 키울 수 있는 편집이 필요하다.
마지막으로 팬들은 제작진이 시청자와의 소통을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한다. 현재 현역가왕이는 지나치게 스타 중심적인 운영 방식에 치중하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다. 반면 팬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고 시청자들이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방식을 도입함으로써 프로그램에 대한 애정을 높이는 노력이 필요하다. 현역가왕이는 초반의 아쉬움을 딛고 다시 도약할 가능성이 충분하다. 비록 현재는 시청률 부진과 정국 혼란이라는 이중고에 시달리고 있지만 프로그램의 본질적인 매력을 살려낸다면 경쟁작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을 것이다. 시청자들은 현역가왕이가 단순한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참가자와 시청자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무대를 만들어가길 기대하고 있다. 과연 현역가왕이가 팬들의 바람에 부응하며 성공적인 반등을 이뤄낼 수 있을지 앞으로의 귀추가 주목된다. 비록 현역가왕이가 초반 시청률 면에서 아쉬움을 남겼지만 팬들과 언론은 프로그램의 장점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다. 특히 참가자의 실력과 프로그램이 가진 잠재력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크다. 많은 팬들은 현역가왕이가 트로트 장르에서 보기 드문 화려한 라인업을 자랑한다는 점을 높이 평가했다. 진해성, 박서진, 김중연, 최수호 등 출연자들은 각자 독특한 매력을 지닌 트로트 스타들로 그들의 참여는 프로그램에 대한 신뢰를 증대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했다. 팬들은 이 정도 출연진이라면 시청률보다도 무대의 완성도와 감동에 주목해야 한다는 의견을 내놓았다. 또한 참가자들의 실력이 이미 검증되었다는 점에서 현역가왕이는 음악성을 중시하는 시청자들에게 신뢰를 얻고 있다. 언론 역시 현재 활동 중인 최정상급 트로트 가수들이 경연을 펼친다는 점에서 기대할 만하다며 프로그램의 독창성을 강조했다. 이 회까지 방영된 현역가왕이에서 일부 참가자들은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양지원, 송민준 등의 진심 어린 무대는 음악을 통해 전해지는 감동이 얼마나 큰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었다는 평가를 받았다. 팬들은 그들의 무대는 단순히 경쟁을 넘어 진정한 음악의 힘을 보여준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또한 방송 전부터 팬들의 열띤 응원이 돋보였다. 네이버 오픈톡과 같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출연진을 응원하는 다양한 팬아트와 메시지가 쏟아졌고 이는 프로그램의 화제성을 더욱 높이는 데 기여했다. 언론에서도 팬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응원은 현역가왕이가 가진 큰 자산이라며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현역가왕이는 단순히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서 현역 트로트 가수들의 생생한 무대를 보여준다는 점에서 차별화된 콘텐츠로 주목받고 있다. 언론은 대중들이 이미 사랑하는 가수들이지만 그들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할 기회를 제공한다며 프로그램이 가진 잠재력을 강조했다. 팬들 역시 이번 프로그램이 트로트의 다양성과 깊이를 보여주는 데 성공할 것이라며 향후 발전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을 내비쳤다. 특히 참가자들의 무대에 집중하면서 그들의 성장과 음악적 색깔을 더욱 깊이 조명하는 방식이 시청자들에게 큰 매력을 줄 것이라는 전망이다. 현역가왕이는 초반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가능성을 품고 있다. 출연진의 화려한 라인업과 감동적인 무대, 그리고 팬들의 뜨거운 응원은 프로그램이 가진 강점으로 평가받는다. 언론과 팬들은 프로그램이 앞으로 그 가능성을 어떻게 펼쳐갈지에 대해 높은 기대를 걸고 있으며 현역가왕이가 진정한 트로트의 매력을 보여주는 장이 되길 바라고 있다.